그 방향을 잃었을 때 저도 고사부님의 조언을 얻은 적이 있어요. 어, 제가 이따가 유월달 시험 전까지 뭐 했는지 말씀드리겠지만, 어, 저는 사실 공무원 퇴사하고 교육 쪽에 뜻이 있어서, 음, 교육업계에 근무를 하다가, 어, 회사가 없어졌죠. 회사가 없어지고 메가스터디 합류를 안 했습니다. 예, 근로 이양이 됐는데 저는 그냥 안 해서 나왔고, 그때 많이 방황을 했죠. 진짜 무턱대고 나왔어요. 다음 취업지가 결정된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집에서는 너 봐라 이럴 줄 알았다. 공무원 다시 시험 봐라. 예. 저도 고민이 많았습니다. 공무원 다시 시험을 봐야 되나, 아니면은 나는 교육에 아직 뜻이 있는데 요거를 어떻게 내 진로를 잡아야 되나. 잠깐 개인적인 얘기를 시작을 하는 건데, 사실 그래서 고종훈 선생님을 찾아갔어요. 무턱대고 제가 이천이십 년 칠월에 고종훈 선생님께 연락해서 찾아갔고, 고종훈 선생님은 제가 유튜브에서는 가끔 보였으니까, 남공티비에서 보였으니까 그 정도 알고 계셨지 제가 실강 제자라는 거는 모르셨습니다. 왜냐하면 몇 년 전에 그 몇십 명 중에 저도 한 명이었고 제가 뭐 질문을 많이 하는 학생은 아니었으니까. 근데 이제 찾아와서 이제 제가 이제 상담을 요청을 드렸죠. 바쁘신데 따로 연락을 해서 노량진 스타벅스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얘기를 했어요. 근데 너가 아직 교육에 뜻이 있으면은 너도 너 혼자 뭔가를 해봐라 그러시더라고요. 아니면 아직 젊은 나이니까 더 큰 데서 배워라. 어, 공단기 이력서를 넣던가 아니면 싹싹 빌고 다시 메가스터디 <laughs> 입사를 하던가, 예, 그렇게 해서 해라. 교육에 뜻이 있으면은 아직 공무원 시험 치지 말고 너도 너 먼저 먼- 혼자 뭔가를 해봐라 그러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유튜브 얘기를 하셨어요. 그래서 그때 제가 개인적으로 채널을 개설하게 됐고, 그 다음 다음 달에 어, 공단기에도 취업을 했습니다. 어, 말 잘 들었어요. 말 잘 들었는데 이게 지금까지 이 년이 지나고 이렇게 왔습니다. 예, 혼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조언을 들었을 때 사실 막막했죠, 저도. 왜냐하면은 다음 진로 뭐 직장을 정해놓은 게 아니고 그렇게 막 나와버렸으니까. 근데 이렇게 현장에 가서 누군가의 말을 진심 있게 들어주시고 그 방향을 정해주셨다는 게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. 그 삼십 분 동안 무료로 어, 상담을 해주셨다는 게, 아, 그때 그런 말씀 안 해주셨으면 저는 뭐 하고 있었을까 지금 궁금하긴 해요. 예, 지금 뭐 하고 있었을까? 그때 나도 네 나이 때 강의를 시작을 했는데 너도 지금 혼자서 해봐도 될 것 같다. 그러셔서 그 현장에서 그런 말씀을 듣고 지금까지 이렇게 했는데 제가 지역 투어를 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. 뭐 어디를 갈 때마다 지금도 그냥 서울 올라가서 쉴 수도 있고 집에서 방송을 뭐 사무실에서 방송을 할 수 있는데 여기를 한 번 더 와서 혹시나 누군가 신청을 해주시고 현장에서 도움을 받아가서 그 한 명의 방향이 정해진다면은 끝까지 움직여보자. 네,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지금 광주에 와서 하고 있고, 음, 고사부님 이 영혼이 씨라는 주제를 하면서 그게 생각이 나서 어, 서론을 좀 길게 진행을 해봤습니다.
그래서 이게 누군가와 만남, 특히 현장에서 제가 서울 안 올라가고 광주를 이렇게 들러서 그래도 오신 분들께 뭔가 도움이 됐으면 싶은 마음에 이렇게 했는데, 제가 아까 서두에 고종훈 선생님 만남을 말씀드렸잖아요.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. 어, 그게 한 사람의 진로라든가 아니면 결과를 바꿀 수 있다면 되게 보람이 있을 것 같고, 여기 오신 분들에게도 좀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누군가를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. 저도 상담을 하면서 학생분들이 아, 이거 삼 번 문제 그 전민 변정동감 얘기하다가 본인이 얘기하다가 내가 이거 변명 같아서 못하겠어 이러시는데, 그거를 저한테는 얘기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. 제가 사실 그걸 듣는 사람이고 그다음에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를 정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, 그리고 현장에 오신 분들은 더 용기 내서 시간 내셔서 이런 늦은 시간에 이 장소에 오신 거기 때문에 뭔가가 이런 자리라든가 이런 만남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여러분들 합격에 기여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순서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. 어, 지금 버스도 끊길 수 있는데 요거까지 듣고 가신 분들, 어, 현장에서 또 그렇게 남아 계신 분들도 감사드리고 온라인으로 시청해 주신 분들도 어, 감사합니다.